다섯 손가락의 성공 법칙. 과연 맨 주먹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성공은 맨손이 아니라 다섯 손가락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싶다면 맨주먹이 아니라 다섯 손가락의 성공 법칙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엄지. 엄지는 자신감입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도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는 자신감과 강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칭찬하고 격려하며 스스로에게 용기를 주어야 합니다. 매일 매순간 용기를 물을 주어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잘 될 거야. 둘째, 검지. 검지는 꿈과 비전입니다. 검지는 방향과 지점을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길을 잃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명확한 꿈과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원띵이라고 합니다. 평생
한 번뿐인 삶을 불태우고 사력을 다하여.
반드 꼭 해야 할 비전입니다. 이런 꿈이 분명한 사람을 비저너리라고 합니다. 셋째, 중지. 중지는 용기입니다. 사람들의 비난과 반대, 회유와 압력, 고난과 역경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불굴의 투지가 필요합니다. 어떤 어려움에 다시 툴, 툴, 털고 일어나는 용기. 지금 그 절망과 한숨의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용기를 가집시다. 화이팅! 넷째, 약지. 약지는 사람입니다. 반지를 나눠 끼는 연인처럼 나와 함께 힘과 마음을 모을 인생의 동반자, 꿈과 사명의 협력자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만들고 사람을 키우고 사람과 함께 해야 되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 없다고 하죠. 적이 없고 아무 때나 조건 없이 만날 수 있는 사람. 지란지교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소지. 소지는 약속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약속은 물론 자신이 정한 목표와 계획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지키겠다는 치열한 실천력이 필요합니다. 약속을 잘 지킴입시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엄지를 곧게 세우십시오. 검지로 가고자 하는 방향을 가리키십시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는 중지를 펴 흔드십시오. 약지로 많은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맺어 두십시오. 소지로는 혈서를 쓰는 심정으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성공의 비결이 다섯 손가락 안에 있지만 다섯 손가락을 모으면 기도라는 성공의 능력이 생겨납니다.